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유령기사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게임 시작. 자, 들어와갖고 어떤 스토리가 나오는 것 같은데 그냥 볼 필요가 없지 않을까. 우선 계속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우선은 망토를 휘날리며 스킵. 자, 또 어떤 스토리가 나오는 것 같은데 그냥 바로바로. 야, 근데 이 연출 뭐야? 되게 이쁘다. 자, 이제 게임이 시작이 된 것 같은데 바로 캐릭터 레벨 1 달성을 눌러서 퀘스트가 완료가 됐다. 자, 몬스터 6마리를 처치해라. 6마리 금방 잡을 것 같은데? 바로 잡았고. 자, 캐릭터 레벨 5 달성해라. 지금 레벨은 1이네요. 금방 오르지 않을까? 뭐야, 아, 그냥 올리는 거구나. 내가 눌러서 레벨 상승, 레벨 상승, 레벨 상승, 레벨 상승, 렙 6이 되었다. 자, 그러면 퀘스트 깨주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였군. 자, 그 다음에 스킬 장착, 이걸 눌러서 확인. 자, 공격력을 20까지 강화해라. 아, 이렇게 공격력도 강화할 수가 있고 방어력도 강화할 수가 있다. 그러면 20까지. 자, 20까지 됐고, 근데 방어력도 분명히 하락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20 그냥 미리 찍어놔. 그리고 HP도 20까지 찍어놓고, 야, 그냥 30까지 찍어. 됐다. 그럼 찍었고 스테이지 완료했고 캐릭터 6레벨 됐고, 자, 그 다음에 가방을 여세요. 가방 머리. 아, 자, 이런 식으로 보유 효과도 있고 착용 효과도 있다. 오케이. 자, 이 밑에 소환은 뭘까? 소환. 보석을 줘서 소환을 누르면 될 것 같은데 무기 소환 10회바. 아, <laughs> 자, 초록색 두 개 나왔네요. 자, 그럼 가방에 들어가서 장비에 이런 T5 무기가 있다는 거. 자, 착용. 그리고 빠른 합성, 합성 강화가 있네요. 오케이. 자, 영주에 들어가서 레벨업 쭉 해주고 다시 이전 들어가고 스테이지. 뭐야. 자, 동료가 나왔다. 동료. 아, 얘야. 레벨 상승도 할 수 있고. 오케이, 다해. 자, 파티 편성. 이거 눌러서 저장을 누르면 된다. 세 마리를 다 장착할 수가 있나봐요. 자, 무기 소환 10회. 자, 됐고. 한 번 더 하라고? 오케이. 제가 요즘에 이런 방치형 키우기 게임에 꽂혀갖고 예전에도 좋아했지만 하지만 영상을 별로 찍지 않았는데 앞으로는 이런 영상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봉인된 검, 영주, 진급. 오, 진급할 수 있어. 진급, 뭐야, 보스 등장. 야, 보스가 되게 멋있게 생겼다. 잡을 수 있는 거 맞아? 아, 시간이 여기 있네요. 시간 되게 넉넉하다. 30초야? 그럼 충분하군. 이겼고. 자, 마검 세공 눌러서 이걸 누르고 세공을 누르면 세공이 된다. 그러면 이렇게 옵션이 변경되는 것 같은데 물음표를 눌러보니 공격력이 올라가고 공격력 buff, HP, 골드, 그 다음 경험치. 근데 여기 보시면 신화가 0.5%, 전설이 1.5, 영웅이 4, 마법 21, 희귀 25, 일반 48이다. 근데 이거 지금 뜨는 게 아니라 나중에 뜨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다 바뀌는구나. 그러면 지금 돌려도 나쁘진 않을 텐데 봉인된 검 이거 뭐야, 싸구려 검이다 보니까 그냥 여기다가는 좀 아낍시다. 나중에 하는 걸로. 일반 보물상자에서 오픈을 하면 뭐 이것저것 주는 것 같네요.
희귀 보물상자? 이거 다 차면 열 수 있는 거군가? 자, 그럼 희귀 두 개 열어봐. 아, 이건 뭐야? 독눈거미 조각. 뭐 팩 같은데 조각이다 보니까 아마도 20장 또는 30장을 모아야 되지 않을까. 자, 무기 소환 또 해. 또 해. 또 해. 자, 됐어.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하면 이거 보상 받을 수 있는데. 한 번 더. 자, 됐다. 자, 보상 받고 가방 들어가서 장비에서 밑에 보면 파란색 있다는 거 착용. 이야, 겁나 많이 올라가. 자, 여기 보시면 그리고 검, 반지, 갑옷, 투구가 있는데, 야, 이거 엄청 많이 뽑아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머리도 있고 마검, 몸통, 코스튬이구나. 오케이. 자, 그리고 상점에 광고 영구 제거가 14,000원. 오, 첫 충전 이런 패키지들이 굉장히 있는 것 같아요. 보라색 검도 주고. 야, 보라색 장비를 주다니. 이 참치는 뭐야? 코스튬이야. 공격력 버프 30회에다가 치명타 피해 50%. 어마어마한데? 그리고 행운의 헤이즐링. 이거 왠지 팩 같은데? 오, 또 펫이 있네. 알겠고. 자파. 광고를 보면 다이아 500개를 준다. 그리고 이것저것 주는 것 같아요. 이거 던전 뭐 이용권 갖고. 특가 판매. 이거 무료다. 받아. 그리고 VIP에서 이거 받아주고. 공짜는 그냥 다 받아. 광고는 안 볼게요. 귀찮아요. 자, 스토리가 또 해금이 됐는데, 해고랑의 머리. 뭐야? 머리. 해고랑. 2초마다 적에게 뼈가시를 발사해 500%의 피해를 입힌다. 오, 겁나 좋은데? 자, 그리고 무기 소환 또 20번 또 해야 돼? 야, 근데 방어구나 그런 건 언제 뽑아? 자, 어떤 퀘스트를 눌렀는데 펫이 나온 것 같아요. 황금돼지. 와, 뭐야? 출전 후 골드 드랍률이 30% 증가한다. 레벨 올라갈 때마다 또 증가하는 것 같고요. 자, 레벨 상승, 파티 편성, 예, 추가해. 아, 여기 밑에 있네, 조각들. 아, 오케이. 아까 먹은 조각이 저기 있었구만. 자, 패스라 그래서 배틀 패스가 있는 것 같아요. 스테이지, 일괄 수령. 오, 시즌권도 있고. 경기장은 뭐야? 뭔지 모르지만 보석을 주니까 받고. 자, 그리고 임무라 그래서 보석을 굉장히 많이 주는 것 같아요. 반복을 눌러보면 뭐 스테이지라든가 이런 접속시간, 그리고 방어구, 뭐 스테이지, 뭐 무기 합성, 그리고 업적에서도 방어구 12종, 룬 이런 거 하면 보석을 굉장히 많이 주는 것 같거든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 보석이 몇 개야 이거? 25,000개가 됐어요. 이거 갖다가 이따가 이거 방어구라든가 룬 열리면 그때 한번 몰아서 뽑아볼게요. 야, 근데 이거 생긴 것 봐. 아까 투구 머리 바꿨다고 이거 와, 멋있다. 자, 그리고 이제 광고 버프가 나온 것 같은데 처음에는 무료로 해주는 것 같아요. 야, 30분 동안. 근데 왠지 밑에 보면 0렙이라 적혀있죠. 이 광고 볼 때마다 이 레벨이 올라가서 능력치라든 게 좀 올라갈 것 같거든요. 예상이 맞을 것 같아. 아, 맞네요. <laughs> 자, 그렇고. 자, 그리고 동료에서 도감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동료를 얻으면 보석을 주더라고요. 이 보석이 이 게이지를 채우면서 이 도감 버프가 또 발동이 된다는 거. 이야, 그렇단 말이지. 와, 초월은 뭐야 얘네들. 이야, 되게 이쁜데? 그림을 정말 이쁘게 그렸어요. 근데 실제 화면은 얘라는 거. 그리고 얘는 야, 뭐 고양이야? 알겠다. 자, 그리고 여기 순위가 있는 것 같은데, 오, 971등이야. 얼마 했다고? 야, 잠깐만, 랭킹 1등 뭐야? 42-16이야? 스테이지가? 야, 대박이다. 완전 넘사인데? 1등과 2등, 3등이 차이가 거의 2배 이상이 나요. 와, 미쳤다. 근데 이런 게임들은 하루 만에 이렇게 랭킹 올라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저는 아마 500등 정도 할 것 같아요. 많이 한다 하면. 야, 대박이다. 자, 그리고 혜택을 보면 여기에서 행운의 룰렛이 있다. 연속 돌리기 누르고 돌리면 뭐가 나오냐? 아, 이런 상자 같은 거 준다고? 아, 어떤 보석 같은 거 준다고? 아, 뭐 이상한 거 준다고? 아, 이상한 거 준다고? 잠깐만, 이거 너무 오래 걸려. 하지마. 저건 나 혼자 할 때 하면 될 것 같아요. 굳이 영상 찍는데 저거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야, 뭐야 이거 보석. 야, 5만 개를 준다고? 이벤트 무료 패키지? 야, 보석을 진짜 많이 퍼주는데? 벌써 이제 거의 10만 개예요. 진짜 이거 뚫리면 신나게 뽑아야 될 것 같아요. 그보다 우선 무기 좀 미리 뽑아놓을까? 무기 좀 뽑자. 연속 소환. 아니야, 누르지마. 괜히 불안해. 자, 우선 2레벨이죠. 자, 한 번만 누르면 3레벨. 아, 이거 오래 걸린다. 연속 소환 눌러. 그래도 오래 걸리네. 잠깐만, 보라색 나왔다. 야, 그만 돌려. 그만, 그만. 오, 보라색, 뭐, 뭐야. 자, 가방에 들어가서, 야, 보라색 T2가 나왔어요. 자, 착용. 와, 스펙 봐봐. 겁나 올라갔다. 그리고 빠른 합성. 야, 이 뭐야? 겁나 세졌다. 자, 이게 또 뭐야? 소환. 특수 소환. 소환. 어? 동눈거미? 동눈거미. 아, 조각을 준다고? 자, 11번 있으니까 한 번 더 해봐. 어? 뭐 나온 것 같은데? 사신? 미니 사신? 오, 두 마리가 나왔네? 대박. 자, 동료. 동료에서. 근데 어떤 색깔이 좋은 거야, 이거? 이건 기본이다 보니까 안 좋은 거 아닐까? 도감을 보면 되나? 아, <laughs> 기본이 영웅이었구나. 영웅전설 고대 초월이구나. 그렇다면 기본이 좋았네요. 그냥 도감용이네, 도감용. 자, 그리고 진급을 이제 할 수 있네요. 자, 공격력 buff 200%, HP buff 100% 진급해봐. 얘랑 싸워야 돼? 흑룡? 뭐야, 순삭이야. 죽었고. 자, 무기를 받았네요. 다음 진급은 언제 하냐? 와, 뭐 500%야? 아, 4-24를 깨면 이제 또 다시 진급을 할 수 있구나. 알겠다. 자, 렙업 해주고. 자, 이제 소환해서 방어구를 뽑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좀 뽑아봅시다. 야, 소환. 야, 알겠다. 이제 보석 갖다 뽑아봅시다. 우선 2렙까지만. 야, 파란색 나왔고 그만 뽑고, 가방에 들어가서 장비에서 갑옷. 야, 이거 착용. 그리고 빠른 합성. 반지는 뭐야? 아, 어제 반지도 주네? 자, 이거 착용. 자, 투구도 주네? 투구도 착용. 자, 빠른 합성. 오케이. 이제 겁나 세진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잠깐만. 파란색 있네? 이거 착용. 어, 이것도 있네? 착용. 자, 투구. 투구는 파란색이 없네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피가 안 달겠지? 와, 1 단다, 1. 많이 달 때도 있고. 자, 이렇게 해서 3-40까지 왔는데 과연 제가 오늘 몇 가지 갈까 궁금해요. 왜 이렇게 뭘 소환하라 그래 계속. 소환.
아, 방어구 하라고? 방어구 연속해서 좀 눌러봅시다. 5만 다이아 남을 때까지 한번 뽑아볼게요. 자, 이렇게 다 뽑았고, 그럼 가방에 들어가서 반지, 오, 보라색 하나 착용, 빠른 합성 해주고, 갑옷 보라색 하나 나왔고, 착용, 빠른 합성. 자, 투구는 안 나왔네요. 자, 착용, 빠른 합성. 이게 뭐야? 머리가 바뀌었는데? 근데 뭐가 좋은 거야? 2초마다 적에게 뼈가시를 발사한다. 사용시 적에게 HP 회복 효과를 감소시킨다. 받는 피해량 50% 증가. 3초마다 가장 먼 거리 적에게 석화 광탄을 발사하여 200%의 피해를 준다. 기절도 시키네. 그리고 어느덧 레벨은 219가 되었다. 강화도 해주고. 야, 이제 밑에 또 열렸다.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치명타 확률 올려주고, 피해 올려주고. 야, 겁나 비싸네 이거. 그리고 또 밑에 보면 제압과 명중이 있어요. 공격력 1000이 달성해야 된다. 이건 3000이고 겁나 높네. 자, 그리고 던전이 이제 오픈이 된 것 같아요. 동료 경험치 던전, 던전 도전, 과연. 뭐야, 순삭이야? 깨꺼. 19만. 그럼 동료들이 렙업을 했니? 왜 하나 빠져있어? 파티 편성, 돼지 들어가고. 자, 여기 뭐야? 경기장? 뭐 싸우는 건가? 우선 한번 해볼까? 도전. 걔 아무나. 잠깐만, 레벨 2000인데? 못 이길 것 같은데? 제가 이분들한테 비빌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들어가 봅시다. 역시나 원킬 당했다. 자, 확인. 자, 그리고 이제 보니까 이거 장비 같은 거 그냥 무조건 뽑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 퀘스트 따라갈 때까지는 무작정 장비를 뽑는 게 아니라 이 퀘스트가 시키는 대로 뽑아야 돼. 안 그러면 보석이 없는 상태에서 이 퀘스트를 맞이할 수가 있다 보니까 보석은 아껴놨다가 이 퀘스트 뜰 때 써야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안 그러면 보석이 없어서 못 뽑을 수가 있어. 자, 이렇게 또 합성. 이거 겁나 많이 시켜. 이거 언제 끝나냐? 이게 또 상자 깔아가고. 이 상자도 무작정 까면 안 돼. 얘가 시켜야 돼. 얘 뭐야? 또 왜 죽었어? 이제 막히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계속 도전하는 거야? 그러면 좀 강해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자, 다녀왔고 이제 좀 세진 것 같은데 왜 세졌냐면 영주에서 이 재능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거 지금까지 안 찍고 있다가 좀 찍게 됐는데 여기서 공격력을 좀 많이 올려줬어요. 여기서 일반 공격력 46까지 올려줬고, 그리고 슈퍼 강화 공격력 이거를 423까지 올려줬습니다. 근데 이걸 많이 올리고 이걸 적게 올린 이유가 뭐냐면 이거는 하나 찍을 때마다 한 개씩 들어가는데 10씩 올라가고요. 근데 이거는 한 개 찍으면 20씩 올라가요. 그래서 이걸 만땅 줬다는 거. 자, 이제 보스를 깰 수 있지 않을까. 자, 도전해봐. 와, 겁나 오래 걸린다.
뭐야? 보스 뭐야? 그냥 클리어된 거야? 뭐지? 그냥 모르겠다. 4-1 왔고. 왕국의 체스판. 어? 이거 뭐지? 시간 가속? 아, 이 광고를 보면 60분 동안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걸 얻는 거라고? 하루에 4번. 그러면 이게 4시간짜리거든요? 그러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자, 다녀왔고 4시간을 스킵하고 왔습니다. 4번 광고를 받고 과연 이게 얼마만큼 나온 건지 궁금한데, 자, 우선 가방에 들어가서 장비가 얼마큼 나온 거야? 뭐야? 어? 이거 한 개 먹은 거야? 이거 3개나 먹은 거야? 지똥만큼 나왔는데? 왠지 별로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먹은 건 먹은 거니까 우선 합성 같은 거 해주고. 야, 좋은 건 안 나왔다. 가장 중요한 경험치겠죠? 318인데 과연 얼마큼 올라갈지. 야, 겁나 많이 올라가지 않았다. 318에서 359가 됐고, 자, 강화 같은 경우 돈이 얼만큼 있을까? 지똥만큼 올라갈 것 같은데 이것도. 제압을 눌러볼게요. 이 제압이 왠지 중요한 스킬 같거든요? 제압을 해봐. 어? 뭐야, 금방 끝나네 이거. 자, 재능 같은 경우는 42개가 늘었어요. 자, 이거를 슈퍼 강화해. 이게 답이야. 자, 4-10이 됐다. 근데 원래 목표가 3-50을 깨는 거였거든요. 그 보스? 진짜 몇 번 도전했는데 계속 죽어갖고 그거 잡는 게 도전이었는데 이상하게 그냥 스킵이 됐다는 거, 그 보스가. 야, 뭐야? 내가 어마어마하게 강한 건가? 자, 그리고 머리가 더 나온 것 같은데 이거 같은 4초마다 저게 가장 밀집한 곳에 5회 포격을 한다고? 포탄당 300% 피해를 줘? 근데 방어력이네. 근데 야, 잠깐만, 이거 보위 효과잖아. 이제 보니까. 그럼 이게 낫네. 착용해봐. 야, 포탄머리다, 포탄머리. 멋있구만. 자, 던전에서 보물탑이 나왔네요. 여기서 야, 다이아를 얻을 수 있어. 왕조 코인, 세공석, 소탕권. 오케이. 너무 이지할 것 같은데 역시 스쳐 죽는구만. 자, 깼고. 자, 스킬을 바꿔줄 때가 된 것 같아요. 이거 이제 흰색 다리들 다 빼고 얘들 넣어. 파란색이 더 강하겠지? 그 진급도 할 수 있고. 일로와봐. 진급시험이다. 이지하구만. 자, 흑룡삼 죽었고. 난 또 진급을 하였다. 그 재능에서 오, 겁나 많아. 200개나 있어. 잠깐만, 이거 4-50 깬 다음에 이거 올리는 게 낫겠죠? 제압? 지금이 4-45. 얼마 안 남았다. 자, 이제 4-50 보스 등장. 야, 길고 길었다. 이지한데 내가 겁나 세졌구만. 자, 이렇게 도착했다. 자, 그러면 여기 재능을 눌러서 제압. 과연 이 제압이 어떤 스킬이지? 그럼 데미지 좀 보자. 데미지가, 야, 이걸 어떻게 봐야 돼? 이게 스킬들 때문에 데미지가 얼마큼 올라는지 모르겠어. 그냥 전투력으로 봐야겠죠? 우선 공격력이 17.6B. 제압 하나 누르면 안 올라가네.
도대체 이게 뭔 스킬일까? 그냥 이렇게 제압이라만 써놓고 어떤 건지 알려줘야지. 이거 뭐가 뭔지 모르겠네. 공격력은 똑같고 데미지가 세졌나? 모르겠다. 자, 이제 소환해서 드디어 룬을 소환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7-10인가? 거길 깨면 이제 소환할 수 있는 건데, 와, 진짜 오래 걸렸어요. 우선 룬 보기. 아, 공격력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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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치명타, 치명타 피, 공격 속도, 이동 속도, 명중, 제압, 뭐 어쩌고 저쩌고 다 올라간다는데 뽑아 그냥. 어? 좋은 거야? 다 뽑아봐. 우선 무료로 뽑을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이제 보석이 94,000개가 남았습니다. 진짜 보석이 진짜 많이 줬거든요. 이 게임의 혜자스러운 게 뭐냐면 보석 같은 경우를 진짜 많이 퍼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적어도 30만 개? 40만 개를 쓰고 남은 겁니다. 이제 뽑아봅시다. 여기다 다 올리네. 이게 답인 것 같아. 자, 빨간색 하나 나왔고. 오, 뭐야. 뭔가 좋은 거 나왔어. 주황돌이. 오, 뭐야. 전설 나왔어. 뭐 겁나 잘 나오는데 이거? 자, 노란색 또 나왔고, 뭐 주황이 나왔고, 주황이 나왔고, 나왔고, 나왔고. 자, 다 뽑은 것 같은데? 야, 다 써 그냥. 자, 됐어. 보석 같은 경우는 187다이아가 남았네요. 자, 여기서 그러면 레벨업을 할 수가 있다. 잠깐만, 성공 확률이 100%? 100%가 써있다는 건 약간 불안한데 역시나 90% 떨어졌죠. 이거 잠깐만, 이제 남는 거를 판매할 수가 있는 거야? 룬을 판매하여 획득한 다이아는 각종 이벤트 시 차감됩니다. 뭔 소리야? 어찌됐건 간에 좋은 거 같죠? 아, 보석이 다시 들어왔네요. 자, 또 렙업. 자, full up 해줬고. 자, 이것도, 자, 이거는 full up을 못했네. 자, 이거는, 자, 못했고. 자, 못했고. 자, 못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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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고. 이건 하나 올리고. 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능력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제압 50에다가 어쩌 저쩌고 공격속도 0.2%, 치명타 피해 12.5, 슈퍼 치명타 1%, 드랍률, 경험치, 방어력 뭐 어쩌고 저쩌고 나왔는데, 자, 이제 세진 것 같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이걸 못 깨고 있었어요. 이게 흑룡을 잡아서 진급을 해야 되는데 이게 4번 도전해서 피 이만큼 깐 거거든요. 그리고 제압이라는 스탯이 이 보스한테 적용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압 뭐 300 뭐 어쩌고저쩌고 써있는데 300이 넘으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얘를 잡을 수 있을지 도전. 제발 잡혀라. 한 번에 잡혀라. 어? 어? 잡히겠는데? 야, 세지긴 진짜 세졌나 보다.
근데 스킬이 지금 안 써져서 피가 잘 안 다네. 오, 역시 스킬을 쓰면 팍팍 가는구만. 오, 잡았다. 야, 진짜 시간이 답이라고 이런 게임들은. 자, 1%. 자, 깼고. 와, 드디어 깼다. 자, 그러면 저는 진급을 해서 마검을 얻었어요. 마검은 여기 있겠죠. 근데 여기에는 세공이 좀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 전설, 치명타, 공격력, 치명타 들어가 있어서 지금 DPS는 좀 나아진 것 같아요. 하지만 이거보단 이걸 껴야겠죠. 그래서 이걸 세공시켜. 자, 전설 나올 때까지 자동 돌려. 자, 치명타 하나 잠궈. 자, 그리고 경험치 드롭률 필요 없어. 자, 공격력 버프 잠궈. 뭐야, HP? 아, 이거 신화인데? 아, 혹시 모르니까 잠궈. 자, 그리고 치명타율 잠궈. 자, 마지막. 자, 못했다. 그래도 이거보단 세지 않을까? 어? 이게 더 센데? <laughs> 젠장. 진급을 했지만 세공 때문에 더 약해졌다. 자, 어쨌든 간에 이 게임을 하면서 정말 혜자스럽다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진짜 다이아를 많이 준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 게임 해보시면서 다이아를 얻어서 많이 뽑으면서 게임을 좀 진행을 해보세요. 어쨌든 간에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